이래갖고. 아, 예, 아까 뭐라고 했어?
아까 질문하란 말이야.
방송.
방송국에서 어떻게 허경영 이름이
심의에서 걸렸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예, 안녕하세요. 제가 저번 주 일요일 날에 제가 하늘구에 못 왔습니다. 그것은 상주에 제가 녹화 방송을 갔습니다. 예, 무엇을 갖고 갔느냐? 허경영 장가를 가지고 제가 뛰어갔습니다. 그랬더니, 4시에서 시간이 변경돼갖고 10시라고 해요. 그래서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노래를 했는데, 한밤을 자고 왔습니다. 자, 그때도, 성령을 부르니까, 뭐 성령이 온다고 해서 깜짝 놀래가지고 방송에서 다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노래가, 2달 만에 노는 것을 제가 땡겼습니다. 뭐라고 땡기냐? 아, 행사가 있는데 이번 주 금요일까지 나야 된다. 그랬더니 밤에 잠을 안 주무시고 방송국에서 일을, 예, 유튜브를 만들어서 제 것만 만들어서 지금, 예, 보내주셨습니다. 고맙죠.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예. 그리고 전번에.
그리고, 저번에, 그거는 가요TV, 예, 방송국인데, 그거 파주입니다.
공경합니다.
근데 그때가 제가 6곡을 가서 불렀는데, 아니, 공경합니다. 뭐, 이렇게, 아, 공경합니다. 병접시, 여러 가지 100년만 더 이렇게 불렀는데, 아이, 공경합니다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죠. 그게 안 오느냐 이랬더니 그것은 못 나간대. 왜요? 이렇게 심의에 걸렸대요. 왜 걸렸어요? 이렇게 허경영이 많아서 못 내보낸대요. 그래서 아이고 무슨 허경영이 많다고 왜 못 보내주는 이유가 그 말도 안 됩니다. 아니 바깥에 막 언론사에서 말이지 신임을 매도하고 막 유명해서 공갈 협박해서 돌 뜯어내려고 하는 아티들 그 말로 듣고 방송 따라서 그 언론사 방송 따라서 이 연예계 방송국도 따라서 안 내준다면 안 되죠. 내주세요. 허경영을 허경영이라 크고, 아버지라 아버지라 크고, 어머니라 어머니라 크고, 여보 동생 모든 것이 다 가사가 그런 거지. 허경영이니까 허경영이죠. 나가 그러면서 내보내주세요. 그래갖고 심의 한번, 예, 한번 검토한대요. 그래서 아이고 검토하다마다 다 심의 다 통과됩니다. 그리고 이 방송국에서 허경영 이 시인님을 이거 공개합니다. 내주시면 그 방송국은 대박이 납니다. 이랬더니 세상에 2시간 있다가 올려보낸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laughs> 이 바로 그 말이 말대로 다 된다고요. 그냥 우리가 주청하면 안 됩니다. 뭐든지 확실하게 우리는 확실함을 갖고 계시죠? 예, 저는 다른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 있는 그대로 말을 하면은 통과 안 되고 안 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 상주에서도 세상에 뭐 이게 허경영 창가락해서 그냥 내용은 모르잖아요. 들어가서 노래 부르는 걸 보고 와 진짜로 예수님이네. 성령이 나와서 놀랬다. 그러면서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맙다고 꼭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렇게 내주시라 했거든. 어제 안 올라왔건데 정때 전화를 드렸어요. 그 가사도 다시 보내주고 가사도 놓았잖아요. 그 정확하게 이제 또 그쪽에서 가사를 적어 올리 보내니까 그래서 세상에 12시 넘을 때까지 제가 봐도 안 올라왔는데 아 그래 내일 오전까지만 올라오면 좋겠다 이랬는데 자고 나서 급식소 가는데 우리 작곡가님이 딱 저한테 올려놨더라고요. 본께나 이미 시간이 10시간이 흘렀더라고. 우리는 몰랐어요. 그때부터 올려서 지금 조회수 많이 올라가고 있죠. 좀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대박이에요.
예, 허경영 장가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가사가 너무 좋아요.
좋아요.
가사가 너무 좋아.
아, 그러면 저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좀 연결시키세요.
네, 그러세요.
노래도 좀 다가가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이 친구한테.
<laughs>